이천이십 년 장애대학생 교육활동 지원사업 성과공유 워크숍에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다희입니다. 반갑습니다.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오늘 이렇게 참여하고 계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올해는 우리 모두가 그렇듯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큰 혼란과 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대학 현장 역시 예외가 아니었는데요. 교육 방식이 급격하게 바뀌었고 그에 따른 위기와 또 한편으로는 기회를 동시에 경험하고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어려운 여건 가운데에도 장애 대학생들의 학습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대학과 관계자분들께서 많은 힘을 써주시고 노력해 주셨습니다. 그 노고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원격 수업을 지원하기 위한 계획 수립부터 자막, 속기, 또 점역 지원까지 여러 방면에서 지원을 해주심에 어려운 시간도 함께 잘 이겨내고 있고요. 우리가 앞으로도 이겨낼 수 있으리라 희망을 품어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성과공유 워크숍은요. 장애대학생 교육활동 지원 사업의 올 한 해의 성과를 공유하고 장애대학생 지원이 우수한 대학의 사례 발표를 통해서 장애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더욱더 많은 대학의 우수 모델이 확산되기를 바라며 마련된 자리입니다. 아울러 장애 대학생에 대한 이해와 또 교육 복지 지원 확대를 위해서 전국에 있는 대학의 장애학생 지원센터 관리자와 담당자분들을 위한 워크숍도 함께 기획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함께 하시는 모든 순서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발표 들으시는 자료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홈페이지에 알림마당 공지사항에서 자료집을 다운로드하셔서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온라인으로 함께해 주시는 분들께서는 유튜브 하단을 보시면 구글 설문조사 링크가 있습니다. 접속하셔서 참석 확인을 부탁드리겠고요. 질의사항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진행되는 워크숍을 통해 우리가 어려움과 불편함을 함께 극복하고 모든 이들이 우리 사회의 훌륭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의견을 나누어 보는 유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오늘 장애대학생 교육활동 지원사업 성과공유 워크숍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윤여각 원장님께서 개회의 말씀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가평생교육진흥원장 윤여각입니다. 이천이십 년 장애대학생 교육활동 지원사업을 마무리하면서 온라인으로 성과를 공유하는 워크숍을 개최합니다. 제 개회사에 이어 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고 유기홍 국회 교육위원회 위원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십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은 말 그대로 평생교육을 진흥하는 국가기구입니다. 평생교육은 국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권리가 있기에 여기서 장애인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은 국가장애인평생교육진흥센터와의 역할 분담에 따라 장애대학생 교육활동 지원사업을 수행해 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사업 수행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주저하고 있을 수만은 없기에 자막 제작 지원 범위를 확대하고 단가를 높였으며 청각장애 대학생의 일상소통을 지원하는 캠페인과 더불어 립뷰 마스크를 사십사 개 대학 천구십이 명에게 배포하였습니다. 장애 대학생의 학습권을 보장하기 위해 교수자가 유의할 사항을 담은 자료를 제작하여 전국 사백 개 대학에 배포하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사업은 사전에 계획된 것이 아니었기에 급히 교육부와 협의해서 계획을 수정하고 예산을 조정하고 그렇게 해서 집행하였습니다. 이러한 시도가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장애대학생의 학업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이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대학 담당자 및 관계자의 적극적 협력이 없었다면 제대로 성과를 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고마움의 인사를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사업에서는 장애 대학생의 교육활동 참여 및 이에 대한 지원과 관련하여 우수 콘텐츠 공모도 하였고 오늘 우수 콘텐츠 입상자의 영상도 보실 수 있습니다. 수상자분들 축하드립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쉬워 보이는 일이 다른 사람에게는 많은 수고가 필요합니다. 포용사회를 지향하는 우리나라에서 이 수고를 나누어 함께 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번 워크숍은 이를 향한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 년 장애대학생 교육활동 지원사업 온라인 성과 공유 워크숍을 시작합니다.
네, 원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장애 대학생들이 배움을 멈추지 않고 꿈을 키워갈 수 있도록 힘써주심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어서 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유은혜입니다. 먼저 이천이십 년 장애대학생 교육활동 지원사업 성과 공유 워크숍에 참석해 주신 대학 관계자분들과 학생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이번 공모전 수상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이번 행사 준비에 애써주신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윤여각 원장님을 비롯한 직원분들의 노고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는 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 모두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대부분의 대학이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면서 교직원분들과 학생들 모두 새로운 수업 방식에 적응하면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특히 장애를 가진 학생들에게는 이렇게 원격으로 수업을 들어야만 하는 상황이 더욱 막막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대학의 장애학생 지원센터를 중심으로 담당자와 교육지원 인력 그리고 교수님들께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셔서 코로나 위기에도 장애 대학생들이 안정적으로 학업을 지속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교육부의 장애대학생 교육활동 지원 사업은 이천오 년에 시작이 됐는데요. 이제 어느덧 십육 년을 맞게 되었습니다. 십육 년간 약 이만 육천여 명의 장애학생이 지원을 받았고 만족도 또한 매우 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올해는 원격 수업 상황에 꼭 필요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자막이나 원격 컨텐츠 수어 통역 등으로 지원 사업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또한 장애 대학생이 참여하는 원격 수업을 할 때 교수자가 배려해야 할 사항 등도 대학에 안내하였습니다. 내년에는 코로나 이후의 시대를 대비해서 십오억 원의 예산을 신규로 편성해서 태블릿 피씨 등 보조공학기기를 백여 개 대학에 지원할 계획입니다. 장애를 가진 학생들이 대학에서 자신들의 잠재력을 개발하여 우리 사회의 핵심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일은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대학에서도 장애 학생들이 성공적으로 학업을 마치고 자신이 원하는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교수 학습 지원이나 편의시설 확충에 더욱 관심을 갖고 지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육부도 현장과의 소통과 협력을 더 강화해서 대학이 장애 대학생들의 학습권 보장에 힘쓸 수 있도록 책임감을 갖고 아낌없이 지원하겠습니다. 오늘 이 워크숍이 올해의 성과를 공유하고 여러 대학으로 확산시킬 수 있는 뜻깊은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부총리님 말씀 감사합니다. 장애 대학생의 학습 효과가 더욱 증진되고 또 고등교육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하는 데 여러 방면으로 지원해 주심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어서 국회 교육위원회 유기홍 위원장님께서 축사 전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회 교육위원장을 맡고 있는 유기홍 국회의원입니다. 먼저 장애대학생 교육활동 지원사업 성과 공유 워크숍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윤영학 원장님을 비롯해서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함께해 주신 우리 대학생들께도 반갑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아니라면 우리가 직접 만나서 눈도 마주치고 여러 가지 좋은 얘기를 많이 할 수 있을 텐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실로암 시각장애인 복지관 활동에도 참여했고 또 관악구 수어통역센터 운영위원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후원회장을 맡고 계신 분도 농아인이시고 관악구 농아인협회 회장을 역임하신 김재중 회장님이 제 후원회장을 맡고 계신 것도 장애 문제에 대해서 제가 오랫동안 관심을 가지고 함께 해왔던 그 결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선천적인 장애뿐만이 아니라 후천적인 장애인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누구라도 장애인이 될 수 있는 우리는 그런 사회를 살고 있습니다. 장애인의 차별을 극복해서 우리 장애를 가진 학생들이 제대로 된 교육을 받고 또 우리 사회 훌륭한 인재로 자라날 수 있도록 뒷받침하는 것이 우리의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아, 대학교별로 장애인 특별 전형 제도가 실시되고 있는데 이 제도를 통해서 장애 대학생들이 만 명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더 많은 장애 학생들이 아, 대학 교육의 아, 기회를 가지게 된 것은 아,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 장애를 가진 학생들이 이동하고 또 교육활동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일은 아직 부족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장애대학생들이 거리낌 없이, 불편함 없이 훌륭한 교육을 받고 우리 사회 인재로 자라나갈 수 있도록 국회 교육위원장으로서 적극적으로 뒷받침하겠습니다. 오늘의 이 성과 공유 워크숍이 좋은 성과를 내서 앞으로 어, 장애 학생들의 교육활동에 대한 지원 사업이 더 활성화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마음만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장애 대학생들의 학습을 지원하기 위한 대책과 방안을 마련하는 데 힘써주심에 감사드립니다.